안녕하세요. 진심으로 클레오입니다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한나전, 한달 후에 나도 전자책 나온다를 통해서 뵙게 돼서 더 감, 감사하고 반갑고, 예, 영광입니다. 한나전에 오신 걸 너무 환영하고요. 음, 한 달 후에 여러분들의 전자책이 꼭 크몽에서 검색이 될 수 있도록, 예, 저도 또 저와 우리 같이 함께 하시게 될 마스터님들도 여러분들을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한나전의 미션은 카페를 통해서 공지가 될 거고요. 어, 예전에는 제가 혼자 한 운영하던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 카페에서만 소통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렸었어요. 근데 어, 사실 그 기조는 똑같습니다. 카페를 웬만하면 이용을 해주십사 하는 게 제 부탁사항이고, 그래도 요즘 시대에 카톡에서 즉각적인 질의와 응답을 또 필요로 하는 시대잖아요. 예, 그래서 그걸 아예 막을 수는 없더라고요. 제가 혼자 하기 벅차서, 예, 마스터님들께도 같이 도움을 청해서 여러분들이 수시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, 음, 뭐 그런 것들, 물어보시는 것들, 또 우리가 이십 일 동안 계속 한나전이라는 이 공간에서 댓글로 또 글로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 굉장히 진해지거든요. 그러면 또 카톡으로 얘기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카톡도 아예 막아놓는 게 아니라 조금 더, 어, 유연하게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. 어, 한나전에 오신 분들은 대부분, 어, 인생을 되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세요. 그래서 역할이 하나만 있지 않습니다. 어, 뭐 기혼이든 미혼이든 뭐 원래 오프라인에서 본인 인생들이 있으실 거고, 또 결혼을 하셨다면 또 뭐 배우자, 아빠, 엄마, 또 며느리, 딸 이런 역할들이 있으실 거고, 결혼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요즘에는 또 나의 시간과 인생이 되게 중요한 시대니까 또 본인의 본캐 말고도 여러 가지 부캐 역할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라고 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나전의 미션이 이십 일 동안 평일 기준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어, 그 미션은 하루에 하나, 한 시간 정도 이내일 수도 있고 좀 늘어날 수도 있는데, 여러분들이 그 바쁜 일상 중에서 내 전자책을 만들기 위해서 미션을 하시는 그 시간은 꼭 아침 시간이나 아니면 저녁 시간이나 밤 시간이나 본인이 편하신 그 생활 위주에서 덩어리 시간을 좀 빼놓으시기를 당부드리고요. 그렇게 해서 성실히 미션을 하다가 하루 이틀 조금 놓칠 수도 있습니다. 예. 그거는 누구한테 미안할 일도 아니고 잘못하는 것도 아니고, 오히려 더 급하거나 좀 중요한 일에 잠깐 또 더 집중을 하셨다가 다시 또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전자책을 만들러 다시 카페로 오실 겁니다. 예. 그래서 그 이십 일 동안의 여러분들의 한나전 이 기간이 음, 전자책을 만드는 과정과 이런 경험을 같이 하는 시간도 되길 바라고요. 그 가-, 경험을 통해서 이후에 전자책을 만드시는 것도 수월하게 본인 스스로 만드실 수 있도록, 어, 습관을 자리 잡는 기간이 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면, 그러면 제가 이제 이 다음 영상에서 일 회차 미션 소개해 드릴게요. 또 봬요. 감사합니다.